여러분 안녕하세요. mixmansion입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 시즌을 코앞에 둔 만큼 겨울엔 없어선 안 될 기본 아이템들, 레이어드 아이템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총 5가지 룩을 준비했는데 가격대가 정말 정말 괜찮아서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룩은 ALAND의 굿즈 브랜드 에이굿즈와 함께 준비를 했거든요. 에이굿즈는 제가 진짜 오랫동안 좋아했던 에이랜드에서 나온 이런 예쁜 아이템들만 모아놓은 굿즈 브랜드인데 진짜 가격대 괜찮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아이템들은 모두 무신사에서 20% 할인된 가격으로 정말 저렴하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룩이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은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댓글 딱 뽑아가지고 총 10분께 예쁜 모자 아이템들도 선물 드릴 예정이니까 이벤트도 놓치지 마시고 우리 오늘 끝까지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룩은 제가 가장 베이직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들 위주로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또 preppy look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 셔츠에 네이비 베스트 딱 입고 예쁜 정석의 preppy look을 한번 연출해 보려고 이 두 가지 아이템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ALAND 이 아이템들이 사이즈가 살짝 넉넉하게 나온 걸 보실 수가 있는데 다 남녀 공용으로 입기 좋은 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아이템들 다 M 사이즈를 입었고요. 뭔가 너무 이렇게 품이 끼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흐르는 실루엣이 예쁜 아이템들이라서 남녀 공용 누구나 신체 사이즈 구애 없이 입어주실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 셔츠는 딱 봐도 엄청 탄탄하고 구김이 잘 안 가게 생기지 않았나요, 여러분? 이거 20수 고밀도 워싱된 원단을 사용해가지고 코튼 소재인데 엄청 약간 좀 이렇게 흐물거리지 않고 핏을 예쁘게 잡아주는 이런 깨끗한 코튼 소재를 아주 마음에 들고요. 이런 아이템을 또 소매에 쓱 올려가지고 연출해주면 그 내추럴한 멋이 잘 사는 그런 셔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에 또 에이랜드의 이렇게 패치 포인트까지 예쁘게 들어가 있는 딱 진짜 정석의 깨끗한 화이트 셔츠입니다. 이런 셔츠 아이템은 코디에 진짜 없어서는 안 될 아이템이고 365일 필요한 데일리템인데 또 가격대 너무 괜찮고 핏 예쁘게 나와가지고 진짜 여러분들 제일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또 내구성이 엄청 뛰어나고 오랫동안 착용을 해도 핏의 변형이 많이 되지 않아가지고 아주 편안한 착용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요. 포켓 쪽에 딱 ALAND 자수 와펜이 너무 귀엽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좀 에이랜드의 아이덴티티가 잘 나타내지는 것 같아요. 제가 화이트 셔츠에 이 네이비 베스트를 같이 매치했는데 베스트는 셔츠에 입어도 너무 예쁘지만 기본 반팔 티에 쓱 걸쳐서 입어도 예쁜 아이템인 것 같더라고요. 깔끔한 네이비 컬러를 선택해가지고 플리츠 스커트랑 궁합이 좋게 진짜 preppy 룩으로 입어보고 싶어서 가지고 온 제품인데요. 핏도 예쁘지만 여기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에이랜드 와펜 보이세요? 요게 진짜 킥이에요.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작은 포인트가 아주 예쁜 제품이고요. 얘는 울 혼방 리사이클링 원단으로 제작된 베스트거든요. 그래서 소재도 굉장히 따뜻한데 가볍기도 가볍고 이렇게 따가움 없이 좀 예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기본 아이템이기 때문에 하나쯤 가지고 있으시면 저처럼 코디하실 때 아주 유용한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겨울에는 무조건 여러분 보온용 아이템 하나씩 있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무조건 너무너무 추울 때 두꺼운 거 하나 입는 거보다는 이런 아이템 하나씩 껴입는 걸 좋아하는데 보온용 아이템으로도 괜찮은 제품이니까 꼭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preppy 룩의 가방은 제가 이 귀여운 토트백을 들었거든요. 너무 귀엽죠? 사이즈 되게 괜찮게 나왔는데 여기에 스마일 자수 포인트가 살짝 들어간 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오늘 가방은 이 제품으로 들었는데 이거 가격대 얼마인 줄 아세요? 9,000원대예요. 에코백이지만 이게 흐물거리는 에코백 아니고 굉장히 탄탄하게 나왔는데도 가격대가 진짜 괜찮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 같이 한번 제가 룩의 킥 포인트로 한번 들어봤던 제품입니다. 두 번째 룩은 제가 또 자켓 코디를 준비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예쁜 자켓이어가지고 이 자켓과 가디건 그리고 에이굿즈의 티셔츠까지 레이어드한 캐주얼한 룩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자켓 소개를 살짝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선택한 자켓인데 굉장히 가볍고 또 넉넉한 사이즈로 나와가지고 이너를 좀 두껍게 입어도 전혀 전혀 부해 보이지 않는 그런 코트 자켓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밑단 스트링을 조절해서 제 몸에 맞게 사이즈를 예쁘게 맞춰놓은 제품인데요. 이렇게 좀 두꺼운 니트 같은 거 안에 입고 가디건 입고 이 아이템 입어도 전혀 전혀 부담 없이 끼는 느낌 없이 입을 수 있었던 그런 자켓입니다. 컬러 진짜 예쁘죠? 쨍한 블루 컬러인데 얘가 약간 진짜 고급스러운 블루 컬러여가지고 데님이랑 입어도 예쁘고 카펜터 팬츠랑 입어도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A 포인트, 에이랜드 에이굿즈의 로고 포인트가 살짝 들어가 있고 뒷면이 진짜 예뻐요. 뒷면도 이렇게 키치하게 프린팅이 살짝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앞에는 깔끔하고 뒤에는 키치하고 이 느낌이 저는 되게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날씨가 쌀쌀해진 만큼 안에는 티셔츠 그리고 가디건까지 매치를 했는데요. 브이넥이 이렇게 적당하게 파인 깔끔한 그레이 컬러의 가디건입니다. 엄청 가볍고 또 피부에 닿았을 때 너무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진짜 하루 종일 착용하기 불편함 없었던 제품이고요. 폴리 레이용 혼방 원사를 사용해가지고 진짜 소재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이 제품도 몸에 너무 붙는 것보다는 살짝 루즈한 핏으로 입는 게 더 예뻐가지고 제가 이 화이트 셔츠와 함께 깔끔하게 매치를 한번 해봤어요. 가방으로는 제가 패딩백 들었거든요. 너무 귀엽죠? 사이즈 진짜 넉넉하게 나와서 이거 아이패드까지 이거 좀 잘하면 에어 맥북까지도 수납이 가능한 진짜 사이즈 괜찮은 패딩백인데 또 얘가 이렇게 숄더로도 들 수 있는 패딩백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다 tote밖에 없는데 이 패딩백 같은 경우에는 숄더로도 들 수 있고 이 에이굿즈 제품들이 가격대 진짜 너무 괜찮게 나와서 이거는 선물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은 점, 안에 이렇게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요. 마그네틱이. 그래서 이렇게 딱 오픈 클로징도 너무 이렇게 해벌쭉 되어 있는 가방이 아니어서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이 룩에 귀엽게 이 패딩백을 같이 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겨울 꾸안꾸룩 하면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이 맨투맨이랑 조거 팬츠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 룩으로는 이 아이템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 저는 개인적으로 맨투맨은 그레이 맨투맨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너무 프린팅이 세거나 강한 제품보다는 유행 없이 진짜 다양한 하의에 어울릴 수 있는 맨투맨이 그레이 맨투맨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장 꾸안꾸 룩을 연출을 잘해줄 것 같은 제품을 한번 선택을 했고요. 얘 소재가 진짜 탄탄하고 시보리가 엄청 짱짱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맨투맨들은 웬만하면 핏이 처지지 않는 제품으로 소장을 하고 있는데 얘는 소매 부분 시보리도 진짜 짱짱하게 나왔고 이 밑단 시보리도 보이세요? 딱 봐도 탄탄해 보이죠? 이렇게 짱짱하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뭔가 축 처지거나 핏을 예쁘게 잡아주지 않는 제품이 아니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코튼 소재예요. 완전 고밀도, 탄탄한 코튼. 그래서 안에도 되게 내추럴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고 여기 겉감도 아주 탄탄하면서도 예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에이랜드의 와펜 포인트가 살짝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게 또 되게 귀엽게 되어 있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되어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하의는 조거 팬츠를 제가 같이 입었는데 이게 또 킥이 뭐냐면 앞에는 이렇게 채도 빠진 약간 보랏빛 컬러라면 뒷면은 그레이 컬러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앞뒤 컬러가 살짝 다르게 나왔어요. 너무 캐주얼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조거 팬츠 자체로도 포인트 룩으로 입어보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얘도 여러분 조거 팬츠 잘못 선택하면은 막 여기 늘어나고 소재 보풀 일어나고 이러는데 이거 제 경험담이에요. 진짜 그런 제품 많았는데 이 에이굿즈 제품들은 소재가 워낙 짱짱하게 나오고 이런 부자재나 디테일적인 부분도 꼼꼼하게 신경을 써가지고 그런 걱정 없이 입어보실 수 있고요. 안쪽에는 또 스트링 달려 있어가지고 너무 이 밴딩인데도 불구하고 좀 허리 사이즈가 크다 하시면 이걸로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 포켓 포인트 이렇게 있고 주머니 포인트 있고, 저는 진짜 캐주얼한 룩 원래도 좋아하지만 후줄근한 룩은 또 싫어해요. 그래서 여기에 좀 자켓 같은 거 힘있게 입어준다거나 신발을 다른 느낌으로 신어가지고 조금 후줄근한 룩보다는 꾸안꾸 룩으로 연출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에이굿즈 모자들이 다 약간 이렇게 워싱감이 예쁘게 물 빠진 듯한 워싱감으로 들어가 있고 딱 썼을 때 핏도 예쁘면서도 선물용으로도 괜찮은 모자여서 오늘 스타일링에 제가 여러 가지로 한번 활용을 많이 해볼 예정입니다. 네 번째 룩은 또 컬러풀한 룩 하나 준비해야 되잖아요. 제가 계속 입고 있었던 이 에이굿즈의 그린 니트 요거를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가을 겨울 시즌에는 니트도 그렇고 아우터도 그렇고 블랙, 무채색 계열이 되게 많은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산뜻한 컬러의 니트들 보면은 너무 소장을 하고 싶더라고요. 이 제품도 그린 컬러 그리고 블루 컬러로 출시가 됐는데 그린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이 컬러로 선택을 했고, 보시면은 원사가 그냥 그린이 아니라 레몬 컬러가 살짝 살짝씩 섞여서 입체적인 컬러감이 예쁜 그런 니트거든요. 그리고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현재. 근데 하나만 입었었을 때도 너무너무 이렇게 포근포근하고 몸을 착 감싸주는 느낌이고요. 까실거리는 느낌 없이 입을 수 있는 아주 산뜻한 포인트 니트입니다. 뭔가 풀오버 니트 느낌이 탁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소장가치 너무 있으실 것 같고, 요게 또 여러분 화보컷 보시면은 커플 룩으로 입어도 손색이 없을 제품이거든요. 그린 컬러, 블루 컬러 나왔다고 했는데 남자분 화보컷 사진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커플룩 연출하시기에도 괜찮지 않을까요? 저는 이 니트에 스웨이드 하프 팬츠 매치하고 또 약간 이렇게 어글리 부츠 같이 매치한 다음에 스웨이드 블랙 자켓으로 딱 마무리를 했는데, 이렇게 입은 이유가 이 니트 하나만 컬러 포인트를 딱 주기 위해서, 집중시키기 위해서 다른 아이템들은 다 좀 어두운 계열로 한번 입어봤거든요. 전체적으로 아주 마음에 드는 룩이어가지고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마지막 룩은 또 코지하게 한번 입어본 룩으로 정해봤는데요. 이렇게 컬러감 예쁜 자켓 이 제품이랑 그리고 기본 티셔츠, 롱 스커트까지 매치해가지고 제가 좀 평소에 또 즐겨 입는 룩으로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자켓부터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자켓은 일단 컬러감이 너무 예뻤고 약간 이렇게 고급스러운 와인빛 컬러감인데 여기에 또 소재라던가 디자인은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오, 예쁜데 하면서 선택을 했습니다. 보통 이런 원단은 아까 보여드렸던 맨투맨 원단이거든요. 근데 디자인을 좀 이렇게 깔끔한 자켓으로 연출을 하셔가지고 편안하면서도 데일리로 입기 좋게 나왔고요. 이 카라 부분도 되게 답답하지 않게 나왔고 여기에 예쁘게 로고 포인트 들어가 있고 옆 라인 보면은 이렇게 립바 디테일이라 그래가지고 실루엣이 너무 좀 헤벌레하지 않게 잡아주고 예쁘게 연출해줄 수 있는 디테일 같은 경우에도 아주 꼼꼼하게 나온 제품이고요. 주머니 디테일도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맨투맨이라던가 후드 집업보다는 또 다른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이어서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여기에 또 에이랜드의 티셔츠를 같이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한번 입어봤거든요. 티셔츠, 제가 아까도 화이트 티셔츠 같이 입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다른 버전의 블랙 티셔츠고요. 엄청 소재가 탄탄해요. 티셔츠가 흐물거리지 않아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좀 맨투맨 안에다가 같이 받쳐 입기에도 괜찮은 디자인이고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뒤에 이렇게 서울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디테일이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만 입어도 예쁘지만 사실 이런 제품들은 겨울에 맨투맨 니트 안에다가 살짝 밑단 보이게 입으시면은 예쁜 아이템이라서 오늘 계속 같이 레이어드해서 보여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제가 에이굿즈와 함께 준비한 총 5가지 룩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정말 제 스타일 듬뿍 담아가지고 스타일링 해본 그런 룩들이니까 마음에 드시는 룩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총 10분 뽑아가지고 모자 드리는 거 잊지 않으셨죠? 그리고 제가 입었던 아이템들은 정말 가격대 합리적이거든요. 아마 제 영상 소개시켜드리는 아이템 중에서 가장 갓성비 제품들이기 때문에 꼭 무신사 링크 확인하셔가지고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